최준구의 중구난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정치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평택 두 지역구를 정치적으로 책임지고 계시는 두 위원장님 모셨습니다. 임승근, 공재광 위원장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네. 정치 결국은 선거 이야기인데요. 총선이 8개월 앞으로 다가왔어요.
네, 8개월도 사실 안 남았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선거 얘기 그리고 총선 얘기를 좀 다뤄볼까 해요. 선거 얘기 결국 민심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민심을 얻는 것이 선거의 당락을 결정짓는 것이기 때문에 두 위원장님들 지역 엄청 다니시잖아요. 민심 어떤 말씀들 많이 듣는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일본의 경제 침야 1인 시위를 할 적에 지나가시는 시민 여러분들이 많은 격려를 해주시고 여러 가지 많은 얘기를 하시는데,
일본에 1인 시위를 주로 어디서 하셨었어요?
송탄 출장소 앞에 하고 서정리역 앞에서 좀 했습니다.
출장소 앞에 역에서.
최근에 이제 지소미아 종류에 대해서 일부에서는 잘했다, 또 일부에서는 못했다 했는데, 대한민국을 믿지 못해서 전략 물자를 갖다가 일본에서 통제한다는 건 서로 이 일본과 군사 기밀을 서로 공유하는 이 마당에 이걸 꼭 우리가 해야 되나?
옳지 않다.
옳지 않다. 저는 또 개인적으로도 또 그렇게 생각하고, 지소미아가 이제 미국하고 일본하고 한국하고만 맺은 게 아니고, 미국과 일본 포함해서 21개국, 21개국을 체결을 했고, 또 국방부에서는 13개국, 독일, 그 다음에 나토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총 36개에 일본이 빠진다 해가지고 우리 안보에 큰 문제가 없지 않나, 또 저는 그렇게 나름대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한국에서도 또 계속 대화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일본에서는 지금 뭐를 믿는지 배짱적으로 이렇게 나가는데, 좀 이런 부분은 좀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철저하게 좀 규명 좀 하고 옳은 길인가 좀 생각을 좀 해볼 필요성이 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임승근 위원장님은 민주당에서 추진하는 거, 현 정부에서 추진한 거에 대해서 당연히 우호적으로 말씀할 위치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종국적으로는 그 민주당이나 현 정권에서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과연 어떻게 생각하느냐, 과연 지소미아 한일 정보보호협정 자체가 해제됨으로 인해서 벌어지는 여파, 그건 단순히 일본과의 관계가 아니라 한미일 그동안 맺어왔던 동맹이 깨지기 쉬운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이면 이럴 때일수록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의식을 보여줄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주적은 아베입니다. 아베. 역사와 현실을 구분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저는 반일 감정 부추기고 불매운동도 가급적이면 일본 물건 더 사주고, 그 다음에 지금 일본 물건 자체가 지금 유통되는데 그 판매하는 사람, 유통하는 사람 다 한국 사람이에요. 그 사람들 지금 문 닫으면 생존권 입장을 그만둘 입장이기 때문에 일본인들도 아베를 공격할 수 있도록 대한민국 성숙된 국민의식을 높여주는 것은, 야, 우리의 적대 대상은 아베이기 때문에 한미일 문제되는 상황에 대해서는 국민 감정이 아니라 외교로서 외교부 장관, 총리, 대통령이 해결해야지만이 우리 국민들이 불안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역사를 갖다가 인정을 않고 그걸 일방적으로 저희 입맛에 맞게끔 그거를 갖다가 맞춰간다는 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우리 잘못했다. 배상해야겠다. 사죄를 해야지. 그런 거 안 하니까 이게 한일 갈등이 일으키는 거고, 우리 문 대통령께서 많이 노력을 했어요. 8.15 광복절에도 문을 열어놓고 특사도 보내고 또 국회의원들도 가가지고 달래고 뭐고 했어. 양국 간에 앙금이 아직도 남아있는 거고, 그 싸움은 일본에서 먼저 했다 이거예요. 불매운동 이거 정부에서 장려한 거 아니에요. 자발적으로 1인 시위 한 거고 다 이런 게 한 거지. 이거 정부에서 무슨 조직적으로 이렇게 한 건 아니잖아. 이번 기회에 우리는 이런 핵심 부품 소재에 대해서 개발을 해야 돼요. 경제 구조를 좀 이제 바꿔야 된다는 거야. 저는 이렇게 좀 반론을 좀 하고 싶습니다.
일본의 역사를 잊어서는 안 돼요. 잊을 수도 없는 거고, 다만 우리가 반면 교사를 삼아서 역사는 잊지 말 때 다시 한번 우리가 일본한테 그런 수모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준비된 자세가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들었고요. 한일 문제는 문재인 대통령 있었을 때 벌어진 사항이 아닙니다. 역사적이고 숙명적인 사항이기 때문에 누구 정권 하에서 모든 것을 해결한다 라고 하면 안 돼요. 불매운동이라든가 이런 것이 정부에서 집권 여당에서 얘기를 안 했다고 그러는데, 조국 민정수석이었을 때 관료입니다. 관료. 차관급 관료인데 더군다나 대통령이 입을 빌려서 죽청가를 들어야 된다. 이런 거는 부적절한 언행이었고 SNS에 올린 것 자체는 상당히 부적절해요.
일본과의 이렇게 경제 전쟁이 났는데 이게 보수 쪽에서 총질을 하고 이게 어디로 갑니까?
임 위원장님, 우리 집안도 우리 작은 아버 큰
나라가. 응? 이거는 서로 힘을 합쳐서 지금 나라가 이 어려운 난제를 풀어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돼요. 노력을.
정부에서 해야 될 일이 있고요. 그다음에 우리 기초자치단체에서 할 일이 있고 시민사회단체가 할 일이 있고 시민들이 할 일이 역할이 있어요.
일본 쪽에서 요구하는 거는 무릎 꿇고 들어와라 이거요. 어? 역사적인 문제를 이? 자기네들 입맛에 맞는 대로 무릎 꿇고 들어와라 이거요.
일본 문제가 정말 국민들 안에서 민심이 뜨거운 것을 반영하고 있지 않는가 생각이 들어요. 좋은 방향으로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제 말씀을 주셨고 그 생각들을 이제 말씀을 주신 건데, 말씀을 주시는 관점이 좀 틀린 것이지 이제 대한민국을 위하고 국민들을 위하는 마음들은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제 오늘 주제가 민심과 정치 문제니까 정치적으로 대통령 문제나 자유한국당의 문제 이런 문제들도 많이 말씀들을 주실 것 같아요.
대통령께서도 주야로 열심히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외교적으로 풀어야 된다. 그러니까 외교적인 문제도 좀 챙기시고 또 국내 안안 밖으로 급변한 정세 속을 이걸 어떻게 풀어나갈까 고민이 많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일본과의 갈등, 그 다음에 북한과의 관계, 공직선거법 정개특위 통과, 지역 현안에 대해서 또 시민들까지도 대통령 말씀을 하십니다. 그만큼 대통령께서 친근하게 다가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좋은 얘기도 하지만 또 나쁜 얘기도 하신다는 걸 이 자리에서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일본과의 경제전쟁은 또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부 총질, 분열이 되는 이런 현상이 들어오니까는 참 이게 깝깝한 거죠. 예? 힘을 합쳐서 같이 여야가 같이 힘을 합쳐서 지금 이 어려운 난제를 풀어나갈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런 걸 못 해주니까는 이러지 못하고, 그리고 또 정부 여당은 또 의석수가 모자르다 보니까는 여러 가지 사사건건 발목을 지금 잡고 있는 거예요.
제가 시장 재임 때는 그 문재인 대통령 취임했을 때 제가 SNS를 올렸어요. 문재인 대통령은 협력과 협치가 잘 될 것 같다. 근데 그게 환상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와서 생각해는. 내가 뭐라고 썼느냐면 문재인 대통령은 더불어민주당의 대통령도 아니고 촛불 대통령도 아니고 대한민국 대통령이다. 지금에 와서는 문재인 대통령 자체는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보다는 가장 우리 경기 안 좋아지고 안보 안 좋아지고 외교 뭐 민생 다 안 좋아진 것보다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진영 논리로 편가리를 해버렸어요. 이거는 냉정하게 판단해야 됩니다. 자유한국당이 전 제1야당이에요. 지금 제1야당으로서의 역할을 그래도 대통령이나 집권당에서는 얘기를 해야 됩니다. 파트너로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대통령이 일방통행을 하는데 야당이 집권여당에서 일방통행 가는데 야당이 거기서 협력할 수 있는 상황이 있고 또 안 할 게 있지. 그 역할은 내 생각엔 해야 되고, 자유한국당 사실 변화해야 돼요. 경제, 안보, 외교, 민생 이 모든 것이 폭만한 현장의 의견을 왜 집권당의 더불어민주당이나 정부에서는 왜 못 듣고 있느냐.
전국에 이 민심이 반영이 돼서 선거를 치르고 내년에 지역의 리더를 이제 선발을 할 텐데요. 총선의 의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싶어요. 매번 선거 때마다 이제 중앙정치에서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따라서 국민들의 프레임이 이제 국민들 바라보는, 선거를 바라보는 프레임이 잡히잖아요. 그래서 두 당에서는, 그리고 위원장님은 이번에 다가올 총선의 의미는 무엇인지.
저는 중앙정치 차원에서는 그동안 2년 5개월 동안 문재인 대통령이 한 그 국정수행을 보면 문재인 대통령 심판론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동안 국정수행을 하는 과정에 여러한 사업들, 정책들이 실패했기 때문에 지지도가 떨어지지 않는가 생각이 들어요. 경제 문제, 경제, 외교 다 하고 있다 그러지만 아까 외교 같은 경우에는 사면 초과가 아니라 오면 초과예요. 경제 문제, 금년도 1, 4분기 경제 성장률이요, 10년 만에 마이너스 0.3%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시설 투자가 21년 만에 마이너스 10.8%예요. 이건 역대입니다. 역대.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제로베이스에서 백지 상태에서 검토를 좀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2년 동안 지금 문재인 대통령 적폐청산밖에 더 했습니까?
아까도 2.2에서 2%대 미만으로 떨어질 건다. 예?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나 좀 긍정적으로 이 난국을 어떻게 헤쳐나갈 건가, 여야가 협치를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풀어나갈 생각을 해야지. 지금 광화문에 가가지고 집회고 난리치는 게 이게 과연 나라를 위해, 이건 분열이 분열.
문재인 정부를 심판하는 총선이 될 것이다.
저는 간단히 이렇게 해요.
문재인 정부의 국정 운영을 뒷받침하는 총선이 되어야 한다라는 명확한 이제 기준, 다른 기준을 좀 가지고 계신 것 같고요.
네.
더 중요한 게 이제 지역에서의 두 분 위원장님들도 이제 더 큰 역할을 하시겠다고 이제 준비를 하고 계시니까 지역에서의 총선 의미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의미 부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우리 평택 특히 북부 지역에서는 안보 도시의 역할을 해왔기 때문에 시민들 오랜 시간 동안 보수당 의원님을 지지해 주셔가지고 20여 년 동안 보수당 의원님께서 저희 북부 지역을 맡아오셨어요.
예, 그분님께서는 그간 뭐 지역 발전을 위해서 많은 애도 쓰셨지만은, 예, 과거 20년을 현재를 이렇게 비교해 보면 시민들이 삶이, 예? 질이 나아졌나 안 좋았나는 우리 북부권역이나 평택 시민들이 판단의 기준이 잣대가 되지 않을까 저는 이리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 한 예로 지난 10년 동 2018년도 기준을 보면은 인구 증가율이 남부가 36%, 서부가 28%, 북부권이 0.3%에 그쳤습니다. 이게 뭐냐?
음,
북부의 인구가 유입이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는 통합의 논의가 있는 그런 기사도 나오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북부에는 미래가 불투명하다는 그런 얘기가 많이 좀 돌고 있습니다.
음, 음,
따라서 이번 선거는 북부 지역의 현실을 냉철히 살피고 균형과 혁신적인 도시로 도약을 이뤄낼 수 있도록 적임자를 뽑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오랜 기간 신임받은 지역 정치인에게 그간의 과오에 대해서 회초리를 듣는 그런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지역에서 총선의 의미는 지역 현안도 좀 제대로 알고, 그 다음에 국가사무와 지방사무가 구분이 돼야 되고, 또 지역의 우선순위 사업, 현안 사항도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을 어느 정도 판단이 되는 사람이 아마 그래도 국회의원이 돼야 국가사업의 예산을 확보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을 쪽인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평택항이 있어요. 이게 국가항만입니다. 국가사무예요. 지방비를 투입하려고 하더라도 국가에서 선행적으로 투자를 해줘야 돼. 그래서 지역의 국회의원이면 더군다나 경기도의 유일한 무역항입니다. 소외됐어요. 그래서 평택의 국회의원이라면 다른 위원회가 아니라 농림해양 쪽에 가서 그동안 소외됐던 평택항을 좀 살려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국회의원의 역할이 가장 중요한 이유가 이 지역을 일단 머릿속에 그려 놓아야 됩니다. 그리고 사무가 이거 국가사무, 뭐 45번 국도, 43번 국도, 38국도, 35번 국도 이런 사항이 다 국가사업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사무가 구분이 안 되는데 국가사무 갖다가 경기도 가서 돈 달라고 할 수는 없는 일이잖아요. 그리고 우선순위가 한참 뒤인데 우선순위가 1번이 있는데 여러 가지 사업 중에서 10번 갖고 가서 중앙부처 가면 대화가 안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평택시의 현안 사항이면서도 국가에서도 현안 사항으로 갖고 있는 사업을 갖고 가야 평택시에서도 또 중앙에서도 매치가 돼서 이 사업을 바로바로 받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내년도의 총선은 일할 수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 그래도 한 번 하더라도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아마 우리 시민들께서도 선택하는 데 좋은 아마 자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평택을 잘 알고 경험해본 사람이 국회의원이 되어야 국가사무와 지방사무를 분리해가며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다, 이런 말씀으로 정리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내년 총선에 있어서 물론 중앙정치에도 그렇지만 평택 을 같은 경우에는 보수통합의 문제가 상당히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아요.
지역이 이제 현역 의원이 이제 바른미래당 소속이고 또 우리 당에 있다가 이제 탈당을 한 분이기 때문에 내가 보수 통합이라든지 이런 거는 적절하지 않지만, 지금 중앙당에서 중앙당 차원에서는 보수 대통합 빅텐트를 치는 뭐 그런 논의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중앙당이 이제 맡겨야 될 것 같고, 다만 현장의 의견은 만나는 사람마다 보수 통합이 이루어져야 내년도 총선에 승산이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빅텐트 치는 거에 대해서 대환영이고요.
그런 여론들이 많이 있다.
오셔서 국민들께, 우리 시민들께, 을 지역의 유권자들한테 경선을 통해서 후보자가 된다면, 저는 내가 지면 우리 시민들한테 선택을 못 받으면 뭐 내가 그 선택받은 분들을 도와주어서 또 얘기하면 또 우리 위원장님 싫어하겠지만 문재인 심판론에 뭐 한 발 <laughs> 앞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저는 겸허하게 보수 대통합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위원장님은 보통합 뭐 지역의 그런 뭐 민주당에서는 그런 소리는 없지만 어떻게 판단하세요?
보수 우선 첫 번째 해야 될 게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이 사건, 이게 또 농단 사건에 함께 했던 보수 인사들이 사과조차 현재까지 하지를 않고 있어요.
음,
예?
음,
그 당시에 이렇게 돼서 잘못했다. 그리고 깨끗하게 털고 새롭게 시작을 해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광화문에 나가고 뭐를 하고 뭐 해서 그냥 뭐 국가를 그냥 막 그냥 뒤집어 놨다 흔들었다 해가면서, 응? 그게 무슨 보수 대통합입니까? 그리고 그 우리 공화당 태극기 부대, 예?
우리 공화당. 음,
거기도 응? 끌어들이려 그러고 여기저기 야권 통합을 해가지고 내년 선거에 무조건 그렇게 해서 이김들 뭐합니까? 그렇게 또 이기려고 또 지금 가고 있고, 그건 잘못됐죠.
음,
우선 자기 반성이 필요한 거예요. 보수 대통합을 하려면 그러면은 어떻게 했냐? 잘못을 인정하고 할 일을 하는 그런 보수를 국민들은 바라고 있고 또 일본의 역사 왜곡과 경제 침략에 한 목소리를 같이 내줘야지. 또 나라를 지킨 진정한 보수를 위한 국민을 그런 거를 갖다가 해야지 국민들이 원하는 거지.
보수통합의 문제가 상당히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위원장 임승근 위원장님이 보시기에는 정치, 그러니까는 선거를 앞둔 보수통합은 야합으로 보실 수 있을 것이고 철학적인 결합이 아닌 이상. 근데 어쨌거나 공 위원장님께서는 문재인 정부를 심판하는 대의에 힘을 모으는 것이 보수통합의 명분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으로 지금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이 또한 시민분들이 되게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관전 포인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마지막 질문을 좀 드리는 시간을 가질까 하는데요. 대의민주주의에서 이제 선거를 통해서 대표들을 선출을 하잖아요. 그 선거를 통해서 전국에는 리더십, 지역을 책임질 리더십들을 이제 선발을 하는데요. 우리 평택에 지금 필요한 리더십은 무엇일 것인지 한마디씩 말씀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평택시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경제활동이라든 모든 그 면에서 정적인 도시가 아니라 동적인 도시예요. 막 움직입니다. 산업단지가 여러 개가 지금 개발되고 있고 기업체가 외부에서 오고, 그 다음에 평택 같은 경우에는 사통팔달의 이제 교통망이 이제 구성이 돼 있어요. 그 다음에 경기도의 유일한 무역항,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으면서 지역에서 평가가 야 그래도 저 정도 되면 시의원, 도의원이 아니라 국회의원 정도 해봐도 손색이 없겠다. 그래서 지역도 발전을 시킬 수 있고 또 우리 시민들이 도움이 되겠다. 얼마만큼 중앙에 가서 지역 예산을 챙기고 현안 사업을 해결해야지만이 그 수혜는 우리 지역 주민들이 수혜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년도 선거에서는 우리 시민들께서도 냉정하게 판단을 해서 야 그래도 저 후보자는 평택을 위해서 또 대한민국 정치를 위해서 그래도 색깔 있는 정치를 할 수 있겠다 라고 평가되는 사람이 아마 내년도에 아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평택을 발전시킬 생각과 색깔 있는 사람이 그런 리더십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주셨고요. 임승근 위원장님은 어떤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세요?
우리 평택은 대적으로 균형 발전과 양극화 이런 해결이 시급하고, 외적으로는 31개 시군, 경기도나 뭐 충청도 뭐 호남이나 뭐 이렇게 도, 우리가 이거를 잘 추진해 나가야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또 제조업으로 편중된 산업 구조를 고도화된 걸로 좀 바꿔나가야 돼요.
도시 경쟁력을 위한.
그래서 동북아 4차 산업과 물류의 중심지로 이 평택을 발전을 시켜야 돼요. 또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은 뭐 규제된 뭐 군사도시, 지금 뭐 안정리나 또 송탄에도 있잖아요. 군사도시로 그냥 그대로 주저앉느냐 하는 이런 아주 이런 큰 문제가, 난제가 있어요. 이걸 잘 어떻게 풀어나갈 수 있는 내년에 선거에 그런 사람이 뽑혀야 되지 않나, 또 선택을 해야 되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 추진력 있고 우리 지역 문제를 슬기롭게 좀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 예? 예, 또 중앙정부와 협치와 지원을 좀 받을 수 있는 친화력 있는 사람, 지역 간 세대의 갈등을 잘 해결해 가지고 어우러질 수 있는 포용력을 갖고 있는 사람, 응? 이런 사람이 좀 총선의 리더십을 갖춘 현재와 미래를 같이 준비할 수 있는 인재를 좀 시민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리를 놔줘야 되지 않나, 어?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들 본인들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뭐 다 똑같은 얘기고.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정치의 문제 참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긴 시간 동안 두 위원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래도 오늘을 정리하는 말씀들 한 말씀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평택갑 지역위원회 직무대행 임승근 위원장입니다. 오늘 중구난방 두 번째 출연을 했습니다. 정치를 갖다가 혐오로 생각하지 마시고 생활의 일부로 느껴주십사 하는 뜻도 담긴 오늘 대화를 좀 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재미있게 이 방송을 중구난방을 이끌어 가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벌써 9월이죠. 9월이 다가와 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일교차가 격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럴수록 건강에 유념을 해주시고 풍성한 가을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풍성하게 우리 가족들하고 추석을 잘 보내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공재광입니다. 오늘 평택신문 ICBM 두 번째 이제 녹화를 했는데요. 현장에서 느끼는 사항, 또 자유한국당이 제1야당이면서 광화문으로 간 이유, 아마 국민들께서도 많이 이해를 하실 겁니다. 대통령으로서 집권당으로서 저는 배려와 협력과 협치, 상생의 정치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1야당이 국정 동반자로서 인정을 받았을 때 어려운 일은 자동으로 해결이 된다고 봅니다. 정치 해결하면 대부분이 우리 국민들이 염증을 느끼는데 정치인 한 명으로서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올 가을 추수가 지금 막 진행되고 있습니다. 즐거운 한가위를 맞이해서 우리 정치도 시원하게 선선한 정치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이번 한가위에는 대한민국 국가를 생각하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과 담소를 나누면서 가급적이면 긍정적인 얘기, 칭찬, 배려하는 얘기만 많이 나누셔서 행복하고 즐거운 우리 한가위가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늘은 정치 이야기를 다뤄보았습니다. 부모님들, 우리 자녀들 먹을 것 만들어 주실 때 식품의 뒷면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원산지는 어디이고 유통기한 언제까지인지. 하물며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책임질 정치인들을 뽑는 선거, 정말 중요한 선택이지 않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책임지게 할 것인지 꼼꼼하게 살펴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최준구의 중구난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